자, 전체 집합 U의 두 개의 부분 집합, 전체 집합 U의 두 개의 부분 집합 A하고 B에 대해서 자, 문제 흐름 봐봐. N, N, N이 되어져 있지. 원소의 개수라는 거야. 지금부터. 그러니까 우리가 원소에 대해서 배웠고 원소가 그 육십 개래. 그 육십 개를 다 쓸 수 있니?
온.
아, 갑자기 육십 개 치킨이 먹고 싶네. 그거 별로 맛 없더라.
아, 나 먹어봤지.
진짜? 별로던데 다 맛있다고 하더라고. 아, 이렇게 말하면 안 되나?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광고야. <laughs> 자, 야, 광고 들어와라. 막 이렇게. <laughs> 자, 재밌네. 그만할게. 자, <clears throat> N A 전체 집합 U야. 어, 이렇게 조금 오래 가야 이게, 이게 터진단 말이야. N A 육십 개 치킨. 자, 육십. 자, 육십이 있고, 이번에는 원소의 개수야. 그 다음에 N A의 원소의 개수가 모두 몇 개 있대? 삼십칠 개야. 이거 우리가 다 어떻게 아냐고. 근데 N B의 원소의 개수가 뭐니, 몇 개냐면 사십이야. 이런 거야. 예를 들면 A라는 반 아이에, 그치?
네.
뭐, 뭐 예를 들면 피아노를 갖고 있는 아이 삼십칠 명. 이해되냐? 뭐 컴퓨터 뭐 롱보드를 갖고 있는 애가 사십 명. 뭐 이런 식으로. 이거 초등학교 때 많이 해봤잖아. 안 해봤나? 해봤을 거야?
네.
아무튼 요런 기호를 안 써봤을 뿐이지. 그 다음에 옆에 봤어. 이제 익숙해져야 되는 기호가 나왔어. 뭐가 냐면 무슨 법칙이라고 말해? 이렇게 표현된 거는 N, A 여집합, 교집합, B의 여집합이지. 무슨 법칙이라고 말한다? 얘를?
드모르간의 법칙.
드모르간의 법칙이라고 말하는 거지. 자, 드모르간의 법칙은 공식이 있었지. 뭐야?
A,
A, 뭐야? 이렇게 더듬어? 더듬이병 왔어? A, 합집합, B의
합집합. B, 여집합.
난리 났다잉. 자, 이거지. 그게 모두 몇 개라는 거야? 열다섯 개라는 거지. 그러면 이제 이거를 보지 말고 일부러 살짝 페이크를 냈어. 페이크를. 요렇게 고치라는 거야. 이거 가지 말고. 그러면 이거를 전체 집합 U에서 벤 다이어그램을 그려내보자. 자, 벤 다이어그램 전체 집합 뭐야? U가 이렇게 있겠지. 거기에 A 집합 있고, 그 다음에 누가 있어? 이렇게 B 집합 이렇게 있어.
비집합.
그러면 A 집합하고 B 집합인데 교집합 나냐 안 나냐?
안 나왔어요.
안 나왔지? 이거거든. 그럼 요것만 먼저 살펴보자. A와 B의 합집합이 여집합이지.
네.
합집합이 여기야. 그럼 그거 여집합은 바깥쪽이잖아.
네.
바깥쪽에 원소가 모두 몇 개 있다라는 거야?
열다섯 개.
열다섯 개 있다라는 거야. 그러면 먼저 무엇으로 우리가 착안할 수 있냐면 N, A 전체 집합에서 A와 B의 합집합의 여집합을 뭐 해주면 되는 거야? 빼주면 이해됩니까?
네.
그게 지금 내가 지금 식으로 뭔가 길게 써서 헷갈려 보이지만 이 십오를 빼라는 거잖아.
네. 음.
전체 누구에서 육십에서 누굴 빼라는 거야? 십오를 빼라는 거야.
십오를
선생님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그것이 N, A 뭐가 되는 거야?
엔에이 여집합.
예담아, 집중해. 여기가 전체 얼마야?
육십.
육십이지?
네.
육십에서 지금 드모르간의 법칙에서 이 바깥쪽이 얼마야?
십오.
십오를 뺀 게 전체 집합 U에서 합집합의 여집합 십오를 뺐잖아. 어?
네.
그럼 어디 부분이 남아야 되겠냐고 내 말은.
A 합집합 B.
그래, 근데 왜 집중을 못할까? 이거지. 엔에이 합집합 B가 지금 누구라는 거야, 한마디로.
사십오.
이거야. 여기까지 이해가 돼, 안 돼? 아까 그래서 내가 설명하겠다라는 부분이 이렇게 문제를 풀면 바로바로 나온다라는 거야.
돼요. 응.
이해가 됐어?
네.
자, 그러면 이제 봐봐봐. 이 상태에서 엔에이 합집합 B가 사십오가 나왔어.
응.
그럼 연결해봐. 엔에이 나왔고 엔비 나왔고 합집합 나왔어. 그럼 좀 전에 배웠던 원소의 개수를 우리가 얘를 접근할 수 있겠어, 없겠어?
있어요.
있겠지. 그럼 얘는 사십오는 맞아? 합집합은 A하고 B를 뭐 한다? 더한다. 기억나지?
네.
삼십칠 더하기 누구를 한 다음에 사십을 한 다음에 누구를 빼주면 되지?
사십. 교집합.
그렇지. 그럼 얘는 엔에이 교집합 B를 빼주면 얘가 되는 거잖아. 이해가 되니 안 되니?
네. 돼요.
이해가 됐어? 그러면 얘네 두 개를 더했더니 얼마야?
칠십칠.
칠십칠은 사십오 빼기 엔에이 교집합 B 되는 거 맞지요?
네.
그럼 여기 있는 각 구할 수 있어 없어?
있어요.
그렇지. 칠십칠에서 누구 빼줄 거야?
사십오, 삼십이.
얼마 되니? 그럼 여기 있는 아이가 누가 되는 거야?
삼십이.
삼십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안 돼?
돼요.
그러면 엔에이가 지금 얼마야?
서른일곱.
그러면 여기 얼마 돼야 돼? 순수?
오.
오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부분 순수 B는 팔 이렇게 끝.
팔.
이해되니?
네.
그리고 이제 문제를 보자. 이때 B 차집합 누구 하라 그랬어?
A.
그러면 순수 B가 돼야 되겠지? 순수 B가 되는 거니까 정답은 누가 돼야 돼?
팔.
그래서 나는 엔비 차집합 A 하게 되면 누가 되더라?
팔이 되더라.
팔이 되더라. 이게 되는 거야. 이게 바로 원소의 개수를 구하는 문제의 활용이라는 거야. 여기까지 됐어요?
네.
오케이. 어렵니? 자, 넘어갈게. 좀만 힘내. 빨리 밥 먹을 수 있도록 해줄게.
네.
자, 육십 명. 아까는 원소 기호가 주어졌지.
응.
이제는 원소 기호가 안 주어지고 이렇게 문장으로 주어졌어. 그럼 네가 이걸 원소 기호로 표현하면 되는 거야. 전체 육십 명의 학생에게 영어 수학 문제를 풀게 하였더니 영어 문제를 푼 학생은 몇 명이야? 그러면 영어로 우리가 엔에이라고 한번 해볼게.
서른다섯 명.
영어를.
네.
엔에이가 삼십오 명. 그 다음에 수학 문제를 푼 아이가 몇 명이야? 그러면 수학을 우리가 B라고 해볼게.
스물여덟 명. 네.
그러면 엔비가 몇 명이다? 스물여덟 명이다.
스물여덟.
그 다음에 영어와 수학을 모두 뭐라 그랬어?
모푼.
그러면 모르겠으면 또 벤 다이어그램 그려봐. 이렇게 놓고 얘가 영어, 얘가 누구야? 수학. 그럼 영어, 수학 둘 다 못 풀었으면 어느 쪽에 있어요?
바깥에.
바깥쪽. 그러면 걔가 우리가 아까 전에 드모르간의 법칙과 같은 내용이지.
네.
이쪽에 누가 있어야 되는 거야 지금? 오 명.
오.
이해가 돼, 안 돼?
돼요.
근데 아까 전에 전체 집합 뭐라 그랬어?
육십.
그러면 나는 전체 집합 N, U 전체 집합은 얼마?
육십.
육십. 이게 되는 거잖아. <clears throat> 이해가 돼요?
네.
그럼 그림만 보더라도 바로바로 짜집기가 가능하다. 육십이라는 전체 집합에서 누구를 뺄 수 있어?
오.
오, 둘 다 못 푼 아이 오 명을 뺄 수가 있겠지.
네.
그럼 몇 명 남아?
오십오.
오십오가 뭐에 해당하는 거야?
A, B의 합집합.
그렇지. 엔에이 합집합 B에 해당하는 거잖아. 끝났네. 그러면 또. 그러면 누가 돼? 오십오는 얘가 되겠지?
네.
엔에이가 누구니?
삼십오.
삼십오 플러스 이십팔 빼기 엔에이 교집합 B가 돼야 되겠지.
이십팔. 교집합 B.
여기까지가 됐어요.
네.
그럼 갑니다. 얘는 두 개 더 했더니 육십삼은 오십오 빼기 엔에이 교집합 B가 되는 거지요.
육십삼.
육십삼 빼기 오십오는 팔.
팔.
그럼 이쪽에 들어가는 애가 몇 명이야?
팔, 여덟 명.
여덟 명. 그러면 순수 A, 영어만 순수하게 푼 애들이 모두 몇 명이야?
스물일곱 명.
스물일곱 명. 더하기 빼기는 참 잘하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스물여덟이지 얼마 돼?
스무 명.
그렇지. 수학만 푼 애가 스무 명. 그리고 이제 문장만 볼게. 영어 문제와 수학 문제 중 적어도 몰라 그런 말이니?
한 문제를.
한 문제를 푼 아이는 모두 몇 명입니까? 그러니까 합집합을 물어보는 거겠지? 야, 영어 푼 애랑 수학 푼 애 몇 명이냐?
네.
그러니까 근데 적어도 하나라 그랬지?
네.
적어도 하나라고 하나 풀어도 되고 두 개 풀어도 되는 거고. 이해가 되니 안 되니?
돼요.
그럼 여기 전체 합집합을 의미하는 거겠지?
네.
전체 합집합 몇 명이었어? 그래서 일 번 정답은 오십오 명.
오십오 명.
됐지요?
네.
이 번 영어 문제와 수학 문제를 둘 다 풀었어. 그럼 둘 다 푸는 건 어디 부분이야? 이 부분이지?
네.
몇 명?
여덟 명.
여덟 명. 영어 문제만 풀었어. 그럼 순수 영어지? 순수 영어는 누구야? 이쪽이지?
네.
몇 명?
스물일곱 명.
이거야. 이해됐어요?
네.
오케이.
오늘은 여기까지.